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를 돋보이게 하는 국어 비상에듀 국어 강사 김우주입니다. 아, 요새 날씨가요 굉장히 변덕이 심하지요. 무척 무더웠다가 최근엔 또 비가 하염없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변덕이 심할 때는 말이지요, 이 건강을 지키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신경 많이 쓰셔야 될 텐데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오늘은요 이 학기 국어 요렇게 대비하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 티씨씨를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학기가 밝았지요. 예쁜 결과를 거두고 겨울방학으로 넘어가셔야 될 텐데 어떻게 국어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요 얘기를 잘 들어두셨다가요 성공적인 이 학기를 보내는데 큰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럼 보여드리지요. 첫 번째는요, 이 학기 국어 공부 요렇게 합시다. 문학을 읽을 때 자기 느낌을 살리자, 요 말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요 자기 느낌이라는 말은요, 여러분들 쓰는 말로 하자면 감으로 바꾸셔도 되고 자신감이라는 용어로 바꾸셔도 됩니다. 이 자신감이라는 것이 심리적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국어 공부에 있어서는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감이 되게 중요하다는 말 국어 시험 풀 때 많이 쓰시지요. 그래서 국어는 다른 과목과 달리 자기 느낌, 감 혹은 자신감이 아주 중요해요. 아, 그런데 이제 공부를 좀 깊이 해본 학생들은 아시겠습니다만 국어 공부가 의외로 찾아서 하려면 해야 될 것들이 상당히 많지요. 특히 기본 작품에 해당하는 것들, 현대시가 됐든 현대소설이 됐든 고전시가가 됐든 고전소설이 됐든 기본적인 필수 작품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내가 쌓여있는 내공이 약하다고 생각하고 자신감을 갖지 못하는 학생들이 더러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 한국말을 쓰는 사회에서 혹은 국어를 쓰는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충분히 자신감 가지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은 자신의 선택에 확실한 어떤 믿음을 가져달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신감, 자기 느낌을 살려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자기 느낌이라는 것이 너무 주관적으로 가시면 안 되겠지요. 객관적으로 가야만 이게 정확하게 정답과 일치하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은 기본 밑바탕이 잘 깔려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밑바탕을 차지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역시 어휘겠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두 번째, 이렇게 공부하자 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풍부한 어휘 능력 그리고 정확한 어휘 능력을 가지는 것입니다. 국어 선생님들이요, 요런 푸념들을 많이 하시지요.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영어 단어, 영어 숙어는 너무 열심히 공부하는데 국어 단어 공부는 너무나 하지 않는다. 저 역시 학생들에게 자주 하는 얘기인데요. 요게 쉽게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눈앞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 단어를 찾으려는 노력조차 게을리해요. 제가 얼마 전에요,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하다가 문제에 유장한 어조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런데 유장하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름에도 불구하고 별 생각 없이 그 문제를 그냥 풀고 있는 학생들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근데 유장하다라는 말은요, 흐름이 좀 느리다는 뜻이고요. 사실은 그 문제의 경우는 유장하다라는 뜻만 알고 있어도 답 찾기가 굉장히 쉬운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노력을 게을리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도 느끼실 텐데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어휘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의미를 모르고 쓰시는 경우도 되게 많죠. 그래서 어휘 공부 풍부하게 많이 더 나아가서 정확하게 하는 거 너무나 중요하니까요. 요 공부 게을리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공부하자 세 번째인데요. 고전문학 정복하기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아, 여러분과 제가 약속을 하는 것이고요. 또 이 학기 때 요걸 꼭 끝내자는 미션, 저희가 완수해야 될 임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요번 이 학기는 고전문학을 정복하는 것으로. 근데 여러분, 의외로 고전문학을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지요. 지금 수능이요, 팔십여 일 정도 남았습니다. 얼마 전에 선생님 사무실로 말이지요, 학생이 하나 찾아왔는데요. 수능을 곧 봐야 하는 학생이에요. 그런데 문학 점수가 너무 안 나와서 고민이래요. 특히 고전문학을 너무나 많이 틀린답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조, 그거 초장, 중장, 종장 세 줄밖에 안 되잖아요. 아, 주요 시조라고 할 수 있는 열 편 정도의 작품을 제가 이렇게 학생한테 주면서 현대어로 풀이해보라 그랬어요. 그러면 초장, 중장, 종장 세 줄짜리 열 편이니까 삼십 줄이잖아요. 그런데 삼십 줄 중에서 다섯 줄도 제대로 현대어로 풀이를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까? 요거 수능 봤을 때 좋은 점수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고 그 학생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치를 좀 해줬거든요. 그래서 고전문학 관련해서는 요번 이 학기 때 공부를 좀 하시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현대어 풀이가 좀 돼야 된다. 그러려면 고전의 어휘들을 좀 공부하셔야 돼요. 특히 고전의 어휘를 공부할 때는요, 외국어 공부할 때처럼 내지는 암기 과목의 밑바탕이 되는 개념 공부할 때처럼 조금은 외우셔야 됩니다. 요것은 꼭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국어 공부를 뭐 외워가면서 할 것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기본이 되는 필수 어휘들은 외우고 가셔야 된다. 요 생각을 가지시고 공부를 좀 해주셔야 되겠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공부하자 네 번째는요, 평소 생활에서 실천하기인데요. 이것은 관심을 가져달라는 의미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관심을 가져야만 자꾸 보게 되고 자꾸 봐야만 그 점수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어에 관심을 좀 가져달라는 것이지요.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불평하거나 투덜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할 게 너무 많아요.
영어도 해야 되고 수학도 해야 되고 뭐 기타 등등 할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국어에 신경을 쓰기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저희가 이 국어를 쓰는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특별한 노력 없이도 국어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일은 아주 많습니다. 일상생활에 말을 하실 때 내지는 신문이나 짤막한 글을 읽으실 때 내지는 작은 한 줄이라도 두 줄이라도 글을 써보실 때요. 조금이라도 정확하게 조금이라도 논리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국어 공부에 대한 시작이고 관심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좀 더 바른 언어를 쓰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부터 국어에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특히 여러분 이 이 학기 관련해 가지고 제가요 문학개념어 특강과 관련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 뭐 유장한 어조에 대한 그 사례도 좀 들었었고, 학생들이 말이지요, 어, 문제를 풀 때 잘 모르는 어휘들이 있고 또 자주 나오는 어휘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의미를 모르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서요, 제가 요것을 모아가지고 문학 개념어 특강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구성은 두 가지인데요. 개념어 특강, 그래서 이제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파트가 있고, 두 번째는 그것을 적용하는 어떤 사례일 때 그러한 단어를 쓰는지 그 사례값들을 좀 보여주는 것들로 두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개념어 적용 필수 예제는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최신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 특히 모의고사도요 유월, 구월 평가원 문제를 주로 가지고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한 강좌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특히 삼 번에 있는 것처럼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히 짚어내지 못하는 학생들, 그러니까 문제를 잘 못 읽는 학생들, 내지는 그 아래 선택지 일 번부터 오 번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서 목표 점수 달성에 실패하는 학생들, 문제는 이해했는데 선택지에 있는 내용을 이해 못하는 학생들, 그래서 제시문과 상관없이요 문제나 선택지를 잘 이해 못하는 학생들이라면 작품을 열 개, 스무 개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좌입니다. 그래서 요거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여러분 선생님 카페 있지요. 거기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요거 무료로 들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는 친구들은 요 기회 활용하셔가지고 문학 개념어 자기 걸로 만드시고 이 학기를 예쁘게 마무리 짓는데 더 큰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국어와 관련된 이런저런 얘기들을 좀 해보았는데요. 국어가 사실은 공부를 하려고 뛰어들면 할 게 되게 많지요. 독해도 보셔야 되고 어휘도 보셔야 되고 최근에는 문법까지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국어 공부를 아, 열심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관심을 가져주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앉아서 문제만 푸시는 거 말고 수업 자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는 노력도 가져주시면 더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본 강의에서 제발 만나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기회 통해서 여러분께 예쁜 내용 전달해 드리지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